자, 이런 측면에서 놓고 보자라면 세종의 아파트는 일단은 지금 한 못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 대전 바로 옆에 있는 에, 세종을 또 데이터 버스를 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종은 최근에 좀 반등이 예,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몇 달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마 이제 반등이 나타난다면 가장 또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세종이다. 왜냐하면 세종이 이제 가장 먼저 하락을 시작했기 때문에. 자, 세종을 보시면 세종이 이십일 년 오월 달부터 하락세로 들어섰습니다. 매매가가. 그러니까 다른 데들은 뭐 이십일 년 말이나 이십이 년 초에 고점 찍고 떨어졌는데 세종은 이미 먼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반등이 떠-, 먼저 떨어지면 매도 먼저 맞은 놈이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상승으로 올라가고는 있는데 이 상승폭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고 무엇보다 이게 전세가 상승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전세가 상승이 별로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지금 상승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에너지가 좀 약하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종의 요 플라워 차트 최근 한번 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자, 플라워 차트가 밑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고는 있지만 뭐예요? 밑으로 이 플라워 차트가 밑으로 돌고 있죠. 이거는 시장의 에너지가 약한 거예요. 이렇게 위로 돌아야 돼요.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건 뭐냐면 전세가가 상승이 동반이 되면서 올라가는 건데 지금은 요 사선이 밑으로 왼쪽으로 돌아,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건강한 상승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실수요가 뒷받침이 돼주면서 매매가가 올라가줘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매매가 상승이 전세가 상승보다 크-, 더 크잖아요. 이런 거는 시장의 에너지가 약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세종은 전세 대비해서 여전히 육십 퍼센트가 고평가입니다. 육십 퍼센트가 고평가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세종은 아주 이제 좀 특수한 곳인데 어떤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매매가가 너무 비싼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자, 지금 소득 대비해서 제일 비싼 게 서울이고요. 그 다음이 경기도고 세종인데 주택 구매력 지수를 보잖아요. 제일 안 좋은 데가 서울인데 그 다음이 세종입니다. 경기도보다 더 안 좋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대출을 끌어다가 세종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별로 없다. 대출 껴서 집 사는 게 상당히 힘들다는 거, 경기도보다 더 힘들다라는 거예요. 과연 이게 적정한 수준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예, 판단하십시오. 저는 제가 뭐 뭐가 맞다 틀리다 보다는 데이터에 근거해서 저는 등대와 같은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자, 그럼 소득 대비해서 세종의 아파트 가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뭐 워낙 쌌으니까 이때 좀 빼고 한 이천십오 년 이후로부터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신도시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구 점 팔, 역사적인 평균 구 점 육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로. 근데 이게 한 이천십팔 년 정도는 이제 한 팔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에도 이제 팔 점 육. 그래서 팔 점 육이나 한 팔 정도까지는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세종의 이제 소득 대비 저평가 인덱스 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어, 현재 값이 이제 구 점 팔이고 역사적인 평균이 이제 이천십오 년 이후에 역사적인 평균이 구 점 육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점이 이제 뭐 한 육 정도로도 내려가는데 아마도 이제 한 팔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이천십팔 년 삼월 달 수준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팔 정도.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평균 대비해서는 이제 거의 떨어질 게 없네요. 예, 지금 정도가 거의 이제 평균입니다. 그런데 저점 대비해서는 지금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하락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항상 최악의 경우를 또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일단 상당히 많이 좀 떨어졌다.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허리까지 지금 떨어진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세종은 허리까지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나는 뭐 최악의 경우는 십오 퍼센트 더 떨어질 수 있지만 나는 그냥 허리 정도라면 그냥 내 집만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긍정적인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주택 구매력 지수를 봐도 이제 서울 다음으로 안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좀 별로고, 그 다음에 전세가율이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 지금 낮은 수준이죠. 그래서 사실 투자 목적으로 어, 세종에 집을 사실 분들은 아마 진짜 많지 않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종의 이제 매도세인데 많이 줄었다가 최근에 다시 또 그냥 고만고만 하죠. 더 많이 안 줄어들고 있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세종의 빨간색이 매수세인데요. 매수세가 좀 살아나다가 매수가 다시 또 딱 죽었습니다. 영이 돼버렸네요. 영이에요, 영. 유월 오일자 기준, 여기 가장 최신 데이터인데 매수자가 아예 없습니다. 다시 매수세가 싹 사그라졌다. 그래서 아 이걸 보니까 또 이거 아 지금 좀 단기 반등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세종의 전세 수급은 많이 안 좋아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전세 수급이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데 입주 물량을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작죠. 그래서 확정뿐만 아니라 전체로 볼 거고요. 입주 물량이 지금 굉장히 작다. 굉장히 작기 때문에 당연히 전세에 대한 인구가 유입 대비해서 수요가 계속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전세가를 위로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아 또 세종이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그리고 야 거래량을 보니까 물론 이제 이때야 뭐 신도시니까 요거 좀 요것도 길 십오 년부터 볼게요. 세종 좀 특수한 지역이기 때문에 자 이걸 보니까 거래량이 그래도 평균보다 많이 늘었어요. 예, 많이 좀 이월 달에 늘었다가 삼, 사월 오히려 좀 줄었네요. 예, 삼, 사월 오히려 좀 줄었고, 그래서 근데 이걸 보니까 그래도 어찌됐건 수도권보다는 훨씬 거래량이 좀 더 활발한 것을 저희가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미분양은 한 백오십육 채 정도 있고 거의 없죠. 자, 그리고 이제 세종시의 인구를 볼 텐데, 자, 세종의 인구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구월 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만 보는 거죠.
그럼 여전히 지금 세대수나 인구수 증감률이 일 등이 누구냐? 바로 세종이죠. 이런 측면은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지금 입주 물량도 별로 없잖아요. 야, 이거는 뭐 너무 괜찮죠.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인구수가 좀 많이 늘고 있고, 그 다음에 일자리도 이제 보시면 계속 이렇게 출렁출렁 조금씩 이렇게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증감률도 상당히 괜찮다. 자, 우리가 더군다나 지금 공인중개사분들이 보는 이제 가격 전망 지수가 지금 이제 일 등이 매매 전세 일 등이 다 세종입니다. 그래서 세종을 전국에서 지금 가장 좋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가 너무 좋은 건 뭐냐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좋은 의사결정을 잘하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 이게 훨씬 더 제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래서 잘못된 의사결정은 뭐예요? 어깨 위에서 매수하는 것, 즉 고평가됐을 때 매수하는 게 잘못된 의사결정입니다. 저평가됐을 때도 매도하는 게 이게 잘못된 의사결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막아주는 것만이, 만으로도 데이터는 정말로 엄청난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자, 이런 측면에서 놓고 보자라면 세종의 아파트는 일단은 지금 한 못해도 허리 정도까지 지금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부정적으로 보려고 해도 허리까지는 떨어졌다. 예, 하지만 여전히 조금 뭐 대출 좀 껴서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수준인 것만은 틀림이 없다. 예, 그래서 주택 구매력 지수로 봐도 조금은 더 떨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긴 한데, 입주 물량도 작고 인구수나 세대수는 전국에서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공인중개사분들이 현직에서 지금 바라봤을 때 앞으로 세종의 아파트 가격과 전세 가격이 지금 올라갈 거라고 또 보고 있고, 그래서 이런 측면으로 놓고 보면은 나쁘지 않은 거죠. 예, 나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뭐 세종에 좋은 아파트를 사셔서 내 집 마련의 또 꿈을 하고 계신 분들 제가 막, 막 너무 말리고 제가 그렇게는 예, 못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종과 대전은 서로 연관이 있는데요. 이때 입주 물량을 좀 같이 봐야 됩니다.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요 입주 물량만 좀 따로 별도로 해서 좀 볼 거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세종 클릭하고 그 다음에 대전을 컨트롤 키를 눌러서 같이 클릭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세종은 입주 물량 없죠. 유성구도 없죠. 대덕구도 없죠. 서구도 없어요. 어디만 있어요? 중구 쪽이랑, 아, 중구랑 동구 쪽만 입주 물량이 많이 있구나. 그리고 아무래도 중구, 세종이랑 많이 떨어진 중구, 동구기 때문에 여기 입주 물량이 세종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죠. 자, 이렇게 놓고 본다라면은 세종의 또 입주 물량에 대한 리스크마저 더더욱 더 많이 좀 줄어드는 거고, 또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전체 확정 물량 보면 전체로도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전체로 보니까 일단은 올해가 제일 작네요. 아, 그래서 지금 요쪽이 올해가 입주 물량이 좀 작으니까 아무래도 또 그러다 보니까 세종도 지금 또 좀 올라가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내년하고 내후년 앞으로 한 삼 년 정도는 그래도 한 평균 정도 조금 있습니다. 이게 이주민 철거는 좀 늦게 된다고 치고, 네, 늦게 된다고 치고 그러면은 한 이십, 한 육 년 정도는 돼야 입주물량이 조금 줄어들 가능성이 꽤 있어 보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일단 올해는 대전, 세종 통틀어서 입주 물량이 굉장히 지금 작은 시기구나. 거기에 여러 가지 정부의 부양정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다시 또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감안하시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데이터가 이야기하는 바는 뭐냐? 지금 세종은 허리나 살짝 밑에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무릎 밑이나 발목이냐 라고 봤을 때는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 년에 한 번 그러다 보니까 절호의 기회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나는 일억, 이억이라도 내가 이 돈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일억, 이억이라는 돈이 어떻게 작은 돈이에요. 나는 이걸 좀 아껴서 나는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절호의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참으셔라. 기다리셔라. 세종, 대전 전부 다. 근데 나는 어 그래 나는 뭐 한 십오 퍼센트 난 떨어지는 거 상관없어. 나는 내 집 마련을 해서 우리 가족이랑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좋아 라는 분들이라면 지금 사도 제가 굳이 말리진 않겠다. 예, 왜? 잘못된 의사결정은 아니니까. 예, 허리 정도에서 사는 거 어떻게 잘못된 의사결정이에요. 어깨 위에서 매수하는 게 잘못된 의사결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요 정도로 해서 우리 실수요자분들과 어떤 또 이런 분들이 의사결정 하시는데 많이 참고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저 김기원은 앞으로도 리치고의 다양한 데이터에 근거해서 전국의 많은 분들이 부동산 의사결정을 과학적으로 투명하게 잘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